안녕하십니까. 템플라이프 운주우성입니다. 비가 내린 뒤에 머위가 굉장히 부드러워져서 머위 좀 채취해 가지고 왔습니다. 이거 가지고 오늘 장아찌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. 장아찌 간단하게 만드는 방법 한번 해보겠습니다. 먼저 머위를 다듬겠습니다. 저는 장아찌를 담으려고 하기 때문에 이 줄기가 부드러운 것은 그대로 쓰려고 합니다. 그릇이 작은 곳에 너무 긴 줄기가 들어가면 그러니까요. 이 정도로 좀 짧게 자를게요.
자기가 넣고자 하는 그릇 길이만큼 하시면 됩니다.
이것을 생으로 껍질을 까면 손이 새카매집니다. 그래서 저는 데쳐 가지고 하려고 합니다. 조금 더 지나면 이 잎이 거칠어지면 장아찌를 담아 먹기가 힘듭니다. 그럴 때는 이제 줄기를 가지고 장아찌를 담거나 나물을 해서 드시면 됩니다. 잎은 잎대로, 큰 잎은 쌈 싸 먹기 위해서 따로 준비해 두었고요. 줄기하고 이렇게 준비가 됐습니다. 그래서 이제 씻어 보겠습니다. 비가 온 뒤라서 앞면은 깨끗한데 뒤에도 깨끗한지 반드시 살피셔야 됩니다. 두 번 씻어서 준비해 두었습니다. 줄기는 줄기대로, 또 커서 큰 것은 이렇게 쌈 해서 먹을 것으로 준비해 두었습니다. 살짝 한번 데쳐 보겠습니다. 얼른 물에 소금 한 줌 넣습니다. 머위를 줄기부터 먼저 살짝 넣어주세요. 이렇게 살짝 넣고 살짝만 데칠 겁니다. 많이 안 데칠 거예요. 이렇게 살짝만 그릇소름하게 데쳐 주시면 됩니다. 안 데치고 생으로 하셔도 되는 거기 때문에 너무 많이 안 데쳐도 됩니다. 이렇게 살짝만 이렇게 하시고 바로 찬물에 넣겠습니다. 이렇게 하시면 색깔도 더 선명하게 남고 익을 때도 훨씬 더 맛있게 익습니다.
이 머위 잎이나 머위대를 삶으실 때 주의할 게 하나 있습니다. 반드시 머위나 머위대가 물에 이렇게 푹 잠겨야 됩니다. 데치거나 삶은 다음에도 물에 담그실 때 반드시 물속에 푹 잠겨야 합니다. 특히 머위대 줄기는 그 물에 잠기지 않으면 잠기지 않은 부분 표면이 새카매집니다. 주의하셔야 됩니다. 줄기는 나물할 겁니다. 그래서 삶아 주십시오. 데치는 게 아니라 약간 물르고 껍질이 까지면 됩니다. 머위대를 물에 담갔습니다. 푹 잠기게 담가 두셔야 됩니다. 이렇게 데쳐진 머위는 이렇게 까시면 한 번 정도만 이렇게 까시면 됩니다. 많이 안 까도 됩니다. 이렇게 놓으실 때 펼쳐서 놓으시면 나중에 담으실 때 좀 편하겠죠. 이렇게 까시면 됩니다. 이렇게 펼치는 게 싫으시고 번거로우시면 그냥 하셔도 됩니다. 잎이 이렇게 있으면 뒤쪽에 이렇게 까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한 번이나 두 번 정도 이렇게 하시면 괜찮습니다. 데쳐서 까시면 손밑이 새카매지는 것을 좀 덜 할 수 있습니다. 아주 부드러운 머위는 껍질을 까지 않으셔도 됩니다. 그리고 이렇게 차곡차곡 하는 게 좀 번거로우시면 그냥 하셔도 됩니다. 저는 이 그릇에 준비했는데요. 이것은 2리터짜리입니다. 제가 이렇게 그릇 뒤에다가 용량을 이렇게 적어 놓거든요. 이렇게 하시면 되게 편해요. 자, 2리터짜리 그릇에다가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. 이렇게 넣었더니 절반 정도 차지합니다. 이것을 왜 지금 보여드리냐 하면요, 장아찌 물 양을 잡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지금 이렇게 합니다. 여기 들어가는 게 5가지입니다. 진간장, 식초, 설탕, 담금주, 물 이렇게 들어갑니다. 그럼 5가지를 여기에 넣어야 되니까요.
다 동량입니다. 저는 담금주를 쓰는데 소주를 넣으시는 분은 동량입니다. 담금주는 절반만 넣으면 됩니다. 보통 한 컵 기준으로 하면 180ml나 200ml짜리가 5개가 들어가는 거예요. 그러면 1리터가 되죠. 그래서 요거 지금 1리터 조금 더 들어갈 것 같거든요. 그러면 한 컵 반 정도 하셔도 되죠. 근데 만일에 반대로 나는 그릇이 조금 좁아서 물량을 좀 줄여야 되는데요 이러시는 분들은 식초를 2배 식초를 써서 절반을 줄이고, 소주를 넣으시는 분은 동량입니다. 담금주는 절반만 넣으면 됩니다. 그런 식으로 해서 물량을 조절하시면 됩니다. 요게 1리터 조금 넘게 들어가기 때문에 한 컵 반 정도로 용량을 한번 잡아 보겠습니다. 진간장 하나 반입니다. 설탕 한 컵 반 들어갔습니다. 설탕 너무 단 게 싫으시면 좀 줄이셔도 됩니다. 저는 황설탕을 사용했습니다. 식초, 양조식초입니다. 사과식초나 이런 거 말고 양조식초입니다. 양조식초 한 컵 반. 역시 신 것이 좀 싫으신 분은 좀 줄이셔도 됩니다. 담금주입니다. 담금주는 절반만 넣어도 되기 때문에 150ml 넣습니다. 소주 사용하시는 분은 동량을 넣으셔야 됩니다. 다시마 물도 300ml 넣겠습니다. 한 컵 반이죠. 만일에 다시마 물이 없으신 분은 생수를 넣으셔도 되고요. 좀 다시마 물을 넣고 싶은데 준비가 안 됐어요 하시는 분은 머위를 준비하시는 동안에 다시마 물을 담그셔도 됩니다. 대신에 다시마 물이 우러나는 시간이 충분하지 않았을 겁니다. 그래서 다시마 물 한 컵 반입니다. 여기에 1시간 정도 불었는 다시마를 같이 넣어주세요. 충분히 우러나왔을 경우에는 안 넣어도 됩니다. 자, 다 들어갔습니다. 진간장, 식초, 설탕, 물 동량이시고요. 담금주는 절반을 넣으시면 됩니다. 끓이겠습니다. 한 소끔. 여기에 월계수잎이 있다면 세네 장 넣으십시오. 그리고 통후추도 있으면 좀 넣으시면 좋습니다. 끓으면 조금만 따렸다가 끄겠습니다. 다 됐습니다. 한 소끔만 식히고 넣겠습니다. 저는 통후추하고 월계수 이파리 그리고 다시마를 넣었으니까 좀 걸를게요. 아직 이렇게 뜨겁습니다. 펄펄 뜨거우면 아니어도 한 소끔은 나갔습니다. 자, 이럴 때 붓겠습니다.
거의 용량도 맞는 것 같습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청양고추 2개 정도 씨를 빼고 좀 넣겠습니다. 이렇게 넣고 나면 바로 먹을 거기 때문에 청양고추를 반을 잘라서 넣었습니다. 그리고 홍고추 1개도 넣겠습니다. 이 상태에서 뚜껑을 덮고 보관을 하십시오. 그리고 이렇게 식어지면 냉장고 넣고 보관해서 드시면 됩니다. 이 시기에 나오는 머위도 몸을 건강하게 해주는 식품입니다. 맛있게 만들어서 건강하게 드시기 바랍니다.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